안녕하세요, 앤트박입니다. 코스피가 2600포인트를 깨버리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는 하루였는데요. 뭐 이런 움직임 속에서 많은 종목들이 하락을 보여줬지만은 그래도 결국에는 이제 강력하게 흐름 나왔던 종목들이 이어지면서 상승 여력이 나왔던 그런 하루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먼저 지수 흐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먼저 코스피가 2650포인트 여기를 지켜주는 움직임이 나왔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훨씬 더 크게 2600포인트까지 깨버리면서 빠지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흐름이 시작된다 하면 한 번 더 크게 하락이 나올 수 있다고 설명드렸죠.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식의 움직임이 한 번 더 이어질 수 있는 자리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회복을 해주면서 잘 올려줬어야 되는데 바로 깨버리는 움직임이 나왔고 2600포인트인 지지 라인도 깨버리는 그런 라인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크게 하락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지금 뭐 21선 기준으로 지수 21선 기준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오늘 움직임 속에서 손절을 좀 많이 나왔어야 되는 그런 자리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손절을 하시고 다시 한번 이제 이런 자리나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 이제 접근을 해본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뭐 여전히 이제 앞쪽에 큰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좀 불안한 움직임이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미국 증시가 좋게 올라가는 흐름이 다시 나왔었었는데 어젯밤에 이제 큰 폭으로 다시 한번 하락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금리가 인하를 하죠. 9월 달부터 이제 미국 증시가 이제 금리를 인하를 한다고 합니다. 미국 정부에서 금리를 인하를 하면은 금리 인하를 하는 그 달에는 많은 폭으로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선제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는 이유가 이제 경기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미리 금리 인하를 한다. 그러면 그게 이제 주식에 반영이 돼서 지수가 빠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지금 상황에서 뭐 금리 인하를 한다 해서 이제 바로 오르는 게 아니라 이제 쭉 뺐다가 이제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줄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면서 시장을 바라보시는 게 좋다. 그래서 이제 이런 하락장일수록 강력한 놈들만 노려야 되는데요. 더욱더 강력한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ES큐브입니다. ES큐브 오늘 움직임 나왔죠. 그래서 이제 ES큐브가 제가 이제 여기 8월 26일에 상한가 나는 봉 설명드리고 여기서 움직임이 한 번 나오고 또 눌러줬다가 또 나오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세 번 연속 이렇게 이어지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이제 뭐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간다는 느낌보다는 밑에서 이제 뭐 마무리해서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세력들이 물량을 어느 정도 정리해가는 그런 움직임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 하락장에서는 길게 먹는 흐름보다는 이렇게 10%, 20% 사이에서 10% 내외 수익률로 짧게 짧게 이렇게 단타 스윙으로 가져가는 게 훨씬 더 좋은 시장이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식의 타점들, 그러니까 이 봉을 기준으로 첫 번째 나왔던 봉을 기준으로 이 자리에서 잘 잡아서 대응해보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뭐 셀루메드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서 이제 설명을 드렸었죠. 이 가격대에서 이제 움직임이 지지를 보여주는 이런 흐름들이 조금 뭐 유심히 보셔야 된다, 이런 가격대 흐름이라 설명드렸었는데 어제 상한가 가고 오늘 이렇게 바로 이어지는 움직임이 나왔죠. 이런 것들은 이제 뭐 홀딩을 하셔야 되지만은 이런 자리에서 이제 못 들어가셨으면은 1,800원에 1,400원 사이에서 못 들어가셨으면은 이런 것들은 이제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들어가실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조용한 자리에서 들어가서 거래량 터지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 익절하고 나올 수 있는 그런 매매 방식을 적용하셔야 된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던 뭐 케이옥션 이런 것들도 오늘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타점 4,000원대 부근대에서 잘 들어가셨으면 오늘 20% 넘게 수익이 나는 그런 자리가 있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이제 K옥션도 이제 내려오면 또 이제 지금 내려오면 또 잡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 이제 좀 뭐 지수가 안 좋아지고 거래량이 줄다가 갑자기 뭐 2, 3일 정도 지나서 일주일 정도 지나서 이렇게 다시 한번 지수가 반등을 할 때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또 나와줄 수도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놓치지 말고 챙겨보시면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면서 나만의 타점들 한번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은 그런 자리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뭐 샤페론 이런 것들도 결국에는 여기서 이제 움직임 2,500원에서 1,700원 사이 이 가격대에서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상승 여력이 나오는 그런 하루였죠. 이것도 20%까지 갔다 오는 움직임이었는데 뭐 이게 이제 이어지면서 이렇게 뭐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은 최근 시장 자체가 지수가 좀 불안한 움직임 속에 있었기 때문에 이제 좀 짧게 짧게 스윙으로 가져가는 게 좋다고 계속적으로 설명드렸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가져가는 게 좋겠고요. 앞으로도 지수가 21선으로 정배열로 골든 크로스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조금 짧은 스윙 관점으로 강력한 종목 위주로 대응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카티스 이런 것들 지금 움직임 나오고 있고요. 다시 한번 여기 이제 올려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뭐 눌러줬다가 다시 한번 위에까지 5,000원까지 또 노리러 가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웨이버스 이런 것들 지금 뭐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런 자리에서 잘 들어가신 분들의 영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에스비비테크 이런 것들 로봇 관련 테마인데 지금 보시면 뭐 별로 안 빠지고 있죠. 안 빠지고 지켜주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로봇 관련으로 어떻게 움직임 이슈가 나오면은 한번 좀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갈 수 있는 자리로 있어 보이는 차트니까요. 이런 것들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너지이노베이션, 요것도 지금 움직임 나오고 있고 지금 좋은 흐름으로 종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어떻게 갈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런 식의 움직임들이 결국에 이어지면서 잘 가면은 뭐 이 위에까지도 갈 수 있고 뭐 더 크게 갈 수도 있는 그런 자리가 있어 보이는 차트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설명드린 중에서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제가 설명드렸던 뭐 좀 잘 갈 수 있는 자리인 것도 말씀드리고 뭐 그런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오는 하루였는데요.
물론 뭐 100%는 없지만은 우리가 이제 나만의 기준을 가지고 자기만의 기준을 가지고 관점을 가지고 이 시장에 접근을 해서 차곡차곡 쌓아가는 그런 수익을 가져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뭐 지수 자체가 좀 불안정해서 좀 쉬실 분들은 지수가 21선 2600포인트 넘어가면서 21선 회복해주는 움직임 나왔을 때 대응을 하셔도 되기 때문에 좀 쉬어가는 관점으로 접근하셔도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항상 원칙과 기준 지키는 매매로 좋은 수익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